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그러한 일을 저지르는 자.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것보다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내던지는 편이 낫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네 형제가 죄를 짓거든 꾸짖고 회개하거든 용서하여라. 그가 너에게 하루에도 일곱 번 죄를 짓고 일곱 번 돌아와 회개합니다 하면 용서해 주어야 한다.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돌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랜만에 비가 이렇게 내리는 게 언제 비 왔나 싶은 생각 들 정도로 어, 지난 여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비가 매일 오지 이렇게 했는데 또 이런 것 같습니다. 또 언젠가는 또 그래서 그랬던 것 같고 또 언젠가 저래서 저랬던 것 같은 그런 우리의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믿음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어, 그러면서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이 어, 안 일어날 수는 없다. 그러나 그런 일을 저지른 자는 불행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가끔 삶을 살다 보면 이렇게 남을 이렇게 죄짓게 하는 일들을 이렇게 종종 하곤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이쿠 이렇게 하고 후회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그냥 그러지 않은 척 내가 그랬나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외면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어 그래서 내 마음의 어떤 것들은 그냥 내가, 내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에서 판단해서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또 복음에 드러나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하루에도 일곱 번이라도 나에게 와서 잘못했다라고 말하면 이렇게 용서해 줘야 하는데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누군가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이 아니라 막 일곱 번, 여덟 번씩 이렇게 하면은 아, 이 녀석이 진짜 진심이야, 거짓이야, 아니면 사람을 지금 갖고 <laughs> 장난치는 거야, 아닌 거야, 막 이렇게 여러 의심이 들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고 있죠. 잘 살겠다고, 열심히 살겠다고 하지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남을 죄짓게 하거나 또 어떤 제 유혹에 넘어가서 이렇게 살고 있는 모습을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떤 마음이냐면은, 아휴, 난 늘 왜 이럴까 하면서 이렇게 좀 체념하는 듯 마음이 생기죠. 근데 오늘 제일 독서 지혜서를 보면은 우리가 그분을 알게 된다라는 것은 바로 그분 앞에 진솔해지는 것 같아요. 때로는 우리는 부끄럽다는 일 때문에 뭔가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 그냥 뭔가 또 그랬다는 어떤 죄책감 때문에 오히려 하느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꺼릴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어떤 막 큰 죄를 짓게 되면 고해성사 보는 것까지도 막 미루게 됩니다. 근데 사실 그러한 행동과 그런 어떤 모습은 결국 하느님과 더 멀어지거나 하느님이 아닌 다른 것에 더 유혹받게 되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남을 죄짓게 하는 사람이 되기는 어렵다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어쩌면 우리는 죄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끊임없이 진솔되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머무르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께 진솔되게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를 청하면서 늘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더한다라는 것은 바로 늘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심을 기억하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매일 새롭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 삶을 우리가 매일매일 작은 일에서부터 실천해 나갈 때 바로 그 믿음 안에 하느님께서 은총을 더 깊이, 더 가득히 더해주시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작은 일상에서 그러한 믿음을 행동으로 살아가는 삶이 그런 은총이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